인천시가 인구 삼백만 명 돌파와 재외동포청 유치, 바이오 분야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선정 등 성과를 올리며 세계 십 대 도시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고 삼십 일 밝혔습니다. 인천은 지난 일월 이십구일 주민등록인구 삼백만 마흔세 명을 기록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부산시 이후 사십사 년 만에 우리나라 세 번째로 인구 삼백만 명을 돌파한 도시가 됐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이 년 연속 국내 특, 광역시 일곱 개 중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십일 월말 기준 시 인구는 삼백일만 팔천오백팔십구 명입니다. 경제 측면에서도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역 내총생산 이 사상 첫 백조 원을 돌파했고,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이 년 연속 국내 경제 성장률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아울러 재외동포청 유치로 재외동포 칠백오십만 명을 연결해 천만 도시 프로젝트 추진 동력을 갖췄습니다. 시월에는 재외동포 웰컴센터와 한인 비즈니스 센터까지 개소하면서 세계 톱텐 도시 도약을 위한 기반을 다졌다고 시는 설명했습니다. 시는 도시 발전, 인구 증가 등에 따른 행정 여건 변화, 생활권 분리로 인한 주민 불편 해소, 맞춤형 지역 발전 기반 마련을 위한 인천형 행정체제 개편도 차질 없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현중, 동구를 제물포구, 영종구로 통합, 조정하고 서구는 서구, 검단구로 분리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 새로운 자치구 출범을 위해 시와 구 세 개는 준비 전담 조직을 꾸려 협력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자치구 출범 준비 기본 계획을 토대로 행정, 재정, 기반시설 구축 등 출범 준비 분야별 세부 계획과 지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임시청사 확보, 자치법규 정비, 공공기관과 민간단체 통합, 분리, 정보, 통신 기반시설 구축, 조직, 인력 설계, 예산, 기금 편성 등 분야 세 개의 과제 열아홉 개를 준비하는 작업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시는 바이오, 로봇, 모빌리티, 바이오, 항공정비 등 지역 거점별 산업복합단지를 조성해 도시 경쟁력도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시는 지난 사월 첨단복합 항공단지 조성 공사를 시작하며 세계 항공정비산업 엠알오 중심지로 도약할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항공정비산업은 항공기를 수리, 정비, 개조하는 노동 집약적 분야이자 고용 창출 효과가 큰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시는 인천형 항공정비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육성해 지역과 국가 경제를 활성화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물류, 엔터테인먼트, 비대면 서비스 로봇 등 인천만의 특화 분야 발굴 계획을 가진 로봇랜드 조성 사업도 산업통상자원부의 실행계획 변경 승인으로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또한 지난 유월 이십칠일 바이오 분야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된 인천과 경기시흥은 바이오 기반 시설을 연계해 시너지를 창출하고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 바이오 산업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한 특화단지 추진단을 이달 십이일 출범시켰습니다. 추진단은 연구기관, 대학, 기업 등이 참여하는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인천과 시흥의 강점을 결합해 K바이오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시는 다양한 신성장 산업을 육성해 인천을 미래산업 중심지로 만들고 시민 삶의 질 향상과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